이 다시 십삼. 자공이 군자에 대해 물으셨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먼저 말을 하고 그것을 실천하면 백성들이 그다지 그를 중시하지 않지만 먼저 행동으로 보이고 그것을 말하면 백성들이 그를 믿고 따르며 나아가 진심으로 섬기게 된다. 이 같은 취지의 내용은 바로 아래의 예기와 논어의 다음 두 구절에도 보입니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먼저 말을 하고 나서 말한 것을 행하면 말한 것은 아름답게 수식될 수 없다. 하지만 먼저 행하고 나서 행한 것을 말하면 행한 것은 거짓으로 꾸며질 수 없다. 따라서 군자가 말을 적게 하고 몸소 실천함으로써 그 믿음을 이루면 백성들은 부득이하게 그의 좋은 일을 중히 여기는 반면 그의 잘못은 가벼이 여겨서 넘어가게 된다. 예기 치의. 사 다시 이십이. 공자가 말씀하셨다. 태평성대를 이끌었던 옛 지도자들은 함부로 말을 내뱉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몸이 말을 쫓아가지 못하는 걸 부끄러워했기 때문이다. 사 다시 이십사. 공자가 말씀하셨다. 참된 지도자인 군자는 말을 할 때는 어눌하지만 누구보다도 민첩하게 행동하려고 애쓴다. 즉, 몸이 입보다 바삐 움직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는 지도자가 지켜야 할 만고의 진리죠. 그런데 저는 왜 이 대목에서 매번 선거철에는 시끄럽게 거창한 공약들을 남발하다가 선거가 끝나면 갑자기 조용해지는 분들의 일터인 국회의사당이 자꾸 생각나는 걸까요? 이 다시 십사. 공자가 말씀하셨다. 도를 배우고 부단히 노력하여 실천하는 올바른 지도자인 군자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편들지 않고 공정하게 판단하지만 반면에 피지배 계급인 소인은 한쪽으로 치우쳐 편들어 공정하게 판단하지 못한다. 여기서 공자가 강조하는 것은 바로 중입니다. 중이란 양 끝의 가운데를 잡는 것으로 편벽되지 않고 치우치지 않으며 지나치거나 미치지 못함이 없는 상태를 뜻하지요. 현대어로는 공평성, 형평성, 객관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자는 왜 이처럼 중을 강조하고 있는 걸까요? 이제 다음의 기록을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치우치지 않고 편들지 않으면 임금의 도는 평탄하고, 편들지 않고 치우치지 않으면 임금의 도는 평평하며, 어기지 않고 배반하지 않으면 왕의 도는 정직해지고, 지극함이 있는 이들을 모으면 지극함이 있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상서 홍범. 이처럼 중은 지도자가 지키고 실천해야 하는 통치 이념, 즉 도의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되는 것이니 도와 마찬가지로 정치적 색채가 농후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의의 여신 디케를 아시나요? 한쪽 손에 쥐고 있는 검은 법의 권위를 나타내고 또 다른 한쪽 손으로 들고 있는 천칭은 공정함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공정함을 지키기 위해서 눈 가리개를 한 모습입니다. 더러 눈 가리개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그때는 두 눈을 감고 있죠. 이처럼 중은 도에 도달하는 데 필수적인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공자는 다음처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구 다시 칠. 공자가 말씀하셨다. 내가 아는 것이 있는가? 아는 것이 없다. 보잘것없는 평범한 한 사내가 나에게 물으면 마치 머릿속이 텅 빈 것과도 같이 아는 바가 없다. 나는 오로지 도의 중요한 구성 요소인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객관적이고도 공정한 태도, 중을 지켜서 말할 뿐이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정치와 관련된 거의 모든 이슈에서 촛불로 상징되는 진보와 태극기로 대표되는 보수 두 파벌로 나뉘어 서로 자기 편끼리는 무조건 두둔하고 상대는 그저 비방만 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자가 지금 살아있다면 이 말을 하고 싶어하지 않았을까요? 상대방을 사랑하더라도 그 나쁜 점을 알고 미워하더라도 그 좋은 점을 아는 것이다. 예기 공래상. 이제 이와 관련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포털 사이트는 정보 제공 역할 측면에서 그 비중이 매우 큽니다. 특히 실시간 검색어 기능은 사회적 이슈나 유행에 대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게 하죠. 하지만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조작 사례가 점점 빈번해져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실시간 검색어 순위 조작 마케팅 업체들이 존재한다고 알려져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개인이나 단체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업체들에게 검색어 조작을 의뢰하는데 한국의 가장 큰 포털인 네이버는 시간당 칠백에서 팔백만 원, 다음의 경우에는 백에서 백오십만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만약 포털 사이트의 검색어를 조작하면 정치적으로 이용될 수 있거니와 여론을 조작해 정치적, 사회적 사건, 사고를 실시간 검색어에서 사라지게 하여 일반인들이 그 정보에 대해서 알 수 없게 되고 또 쉽게 접하지 못하게 됩니다. 파급력이 강한 포털 사이트는 무엇보다도 공정함을 유지하는 것이 생명인데 돈이나 권력에 매수당해서 대중들의 눈과 귀를 막는다면 그 존재 의의를 상실하는 것이지요. 바로 공정성과 객관성에 대한 겁니다. 포털 사이트는 이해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객관적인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이는 언론 매체 역시 잃지 말아야 할 중요한 요소이기도 한데요. 어떠한 이슈나 인물에 대해서 철저히 객관적이고도 공정한 자세로 다루고 알려야 합니다. 어쩌면 너무나 당연하고 모르는 이들 역시 없지만 실천하기는 쉽지 않으므로 더욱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 다시 십오. 공자가 말씀하셨다. 도의 형식인 예를 배우지만 도의 내용이 되는 구성 요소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내용 없이 형식만 존재하므로 무의미하다. 반면에 도의 내용이 되는 구성 요소들을 생각하지만 도의 형식인 예를 배우지 않으면 한쪽으로 치우쳐 잘못된 행동을 함으로 위태로워진다. 이는 맥락상 다음 구절과도 연결되므로 여기서 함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십오 다시 삼십일. 공자가 말씀하셨다. 내가 일찍이 온종일 먹지도 않고 밤새도록 자지도 않으면서 도의 내용이 되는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생각해봤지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으니 반드시 도의 형식인 예를 배워서 병행해야 한다. 예는 도의 형식으로서 조화를 위해 절제하고 통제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구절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반드시 십칠 다시 팔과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이 구절들은 모두 같은 뜻을 지니고 있으니까요. 즉 이 다시 십오와 십오 다시 삼십일을 풀어서 자세히 설명한 게 십칠 다시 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칠 다시 팔의 분량이 많으므로 읽고 그 내용을 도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십칠 다시 팔. 공자가 말씀하셨다. 자로야, 너는 여섯 가지 말씀과 여섯 가지 결점에 대해서 들었느냐? 자로가 대답하셨다. 아직 듣지 못했습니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자리를 잡고 앉아라. 내가 너에게 말해주마. 임금을 진심으로 섬기고 따르려고 하지만 도의 형식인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공정하게 판단하지 못해서 그저 맹목적으로 추종하게 된다. 지혜롭고자 하지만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제멋대로 해석하여 행동에 거리낌이 없게 된다. 입으로 내뱉은 말은 반드시 지키려고 하지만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그런 척만 하게 되는 것이다. 올곧고자 하지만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자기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해야 하는데 오히려 타인에게만 엄격하여 비방하게 된다. 용감해지고자 하지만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무도해져서 포악해진다. 마음이 굳세어 사사로운 탐욕을 부리지 않으려고 하지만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방자해진다. 어짐, 호학, 배우기를 좋아함의 결과, 임금을 진심으로 섬기고 따름. 불호학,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음의 결과, 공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임금을 맹목적으로 추종함. 지혜로움, 호학의 결과, 솔선수범하여 백성들이 의로움을 행하도록 권하고 조상을 공경하되 그들의 초자연적인 힘에 의탁하지 않는 객관적인 판단력. 불호학의 결과, 제멋대로 해석하여 행동에 거리낌이 없게 됨. 신뢰, 호학의 결과, 말을 하면 지키는 성실함. 불호학의 결과, 그런 척만함. 올곧음, 호학의 결과, 사사로운 정에 얽매이지 않고 공정하게 판단함. 불호학의 결과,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해야 하는데 오히려 타인에게만 엄격하여 비방하게 됨. 용감함, 호학의 결과, 의, 자기가 처한 서열에서 마땅히 지켜야 할 바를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것을 몸으로 실천하는 것. 불호학의 결과, 무도해져서 포악해짐. 강직함, 호학의 결과, 마음이 굳세어 사사로운 탐욕을 부리지 않음. 불호학의 결과, 방자해짐.
도는 내용이 되는 어짐과 의로움, 그리고 형식이 되는 예, 악 이외에도 지혜로움, 신뢰, 올곧음, 용감함, 강직함 등 도의 또 다른 내용이 되는 다양한 구성 요소들로 이루어진 추상적인 집합체입니다. 그런데 도의 형식인 예를 배우려고 하면서 내용이 되는 구성 요소들을 인지하여 실천하지 못하면 형식만 남게 되므로 무의미한 거죠. 반면에 도의 내용이 되는 많은 구성 요소들은 형식인 예로 절제하고 통제해야 비로소 온전한 모습의 긍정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내용과 형식이 균형을 이뤄야 한다는 거죠. 마치 앞에서 설명했던 음양학의 도리처럼 말입니다. 낮과 밤, 더위와 추위, 남성과 여성이 공존해야 하듯이. 특히나 도의 중요한 구성요소 중 하나가 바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객관성과 공정함의 중과 어느 하나도 버리지 않고 모두 함께하는 조화로움의 화입니다. 따라서 공자가 이 두 구절을 통해서 하고자 한 말은 도의 내용과 형식이 조화를 이뤄서 유기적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폐단을 낳는다는 뜻이 되죠. 그리고 십칠 다시 팔의 내용과 상당히 비슷한 구절이 또 있습니다. 팔 다시 이 공자가 말씀하셨다. 공손하지만 무례하면 고달프고 신중하지만 무례하면 주눅이 들어 안절부절 못하며 용감하지만 무례하면 포악해지고 올곧지만 무례하면 타인을 헐뜯게 된다. 이 말은 도의 네 구성요소인 공손함, 신중함, 용감함, 올곧음은 조화로움을 위해서 절제하고 통제하는 예를 갖추지 못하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중의 자세를 잃게 되어서 결국 도에 이르지 못하는 폐단이 생기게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도의 내용이 되는 위의 네 가지 요소들은 도의 형식인 예와 조화를 이뤄야 하는 겁니다. 이제 십칠 다시 팔과 이 구절이 중복되는 부분을 살펴보죠. 십칠 다시 팔. 용감해지고자 하지만 도의 형식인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무도해져서 포악해진다. 팔 다시 이. 용감하지만 무례하면 포악해진다.
십칠 다시 팔. 올곧고자 하지만 예를 배워서 절제하지 못하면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해야 하는데 오히려 타인에게만 엄격하여 비방하게 된다. 팔 다시 이. 올곧지만 무례하면 타인을 헐뜯게 된다. 따라서 이 다시 십오와 십칠 다시 팔이 설명하고자 한 도리는 다름 아닌 도의 내용이 되는 구성요소들은 도의 형식인 예와 합쳐져야 비로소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공자는 예가 비록 도의 형식이지만 내용 못지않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앞에서도 소개했듯이 도는 물질이 아닌 추상명사입니다. 그리고 도는 마치 지구처럼 수많은 구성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늘, 태양, 달, 구름, 바람, 비, 나무, 흙, 바다, 강, 풀 등 누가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고 태고로부터 스스로 그렇게 존재해온 자연, 그리고 그 위에서 활동하는 사람, 동물, 식물 등의 생명체가 그것이지요. 이 수많은 구성요소들이 따로 놀지 않고 유기적으로 조화를 이룬 것이 지구이듯이 앞에서부터 설명한 변치 않음, 덕, 중, 조화로움, 어짐, 의로움, 예, 음악, 자애로움, 검소함, 겸손함, 지혜로움, 신뢰, 올곧음, 용감함, 강직함 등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가 되어 상호작용하는 것이 바로 도인 겁니다. 따라서 공자는 이처럼 논어 곳곳에서 도의 구성요소들은 따로 행해서는 안 된다고 부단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